Baby, I don't feel so good. 6 words you never understood. I'll never let you go. 5.
마스크, 마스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 너는 성형외과 부모는 왜 하는 거야?
배웠더라고, 그거를. 그래서 그거 그래서 같이 놀러 왔을 때 그거 알려준 적 있는데.
아, 진짜?
<laughs> 배워야 되더라고요. 근데 그거 약간 좀 어른들 위해서 배워놓으면 좋더라고. 자식들이 배워놓으면 좋겠더라고.
응. 찍어가지고 콘텐츠 할 수 있잖니. 세상에 안 되는 일이 어디니? 왜 무조건 이 약 때문에 불기 시작하면 이게 살이 잘 안 빠져.
아, 진짜
호르몬 때문에 찌면.
운동이 우선이야. 언니 건강이 우선이지.
네.
모르는 맛있다. 아, 좀 날씬하게 나오네? <laughs> 어깨를 바짝 세워서 앉아야지. 날씬하게 나오겠다는 의지로.
응, 저 언니랑 같이 있는 그 제가 워낙에 뭐 친근 있게 저도 막 다가가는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만보는 그냥 그 워크만 갖고 할 거야.
요즘 캐시워크로 지금 스타벅스 콜드컵 사려고 지금 2만 몇 점까지 모았는데 캐시. 근데 이렇게 모으다가 진짜 여름 지나고 겨울 되면 사겠어 콜드컵을. <laughs>
<laughs> 하루에 만보밖에 안 되니.
100캐시밖에 안 되니까 뭐 문제 5%도 40원밖에 안 주니까.
맞아. 야, 우리가 정기적으로 그냥 만날까?
그것도 난 나쁘지 않은.
정기적으로 만나서 수다를 떨든 뭐 각자 앉아서 뭔가를 쓰든. 나 너의 블로그에 뭐 롤 없을까? <laughs> 내가 뭐 좀 시켜줘봐.
아니, 블로거 지금 차라리 지금
유튜브 아이디어를 끝없이 줄게. 유튜브를 키워. 네이버 TV는 한계가 있고.
어, 제가 그 머리가 없어요. 돈을 뭔가를 돈으로 이걸 벌어서 수단으로 해야 된다는 게 뭐 아예 그게 없어. 누가 더 달라고 그냥 도와 그냥 가서 한번 해주고 약간 그런 게 없어.
아니, 그러지 마. 그러면 안 돼.
그게 안,
그 냉정하게 들을 수 있는데 약간 처음엔 섭섭할 수 있는데 근데 그게 너무 당연해. 왜냐면 나의 재능을 써야 되니까. 그럼 내 재능을 쓰려면 내가 너무 친해서 어떻게 하면 그렇지만 나는 사실 그때 너한테 그 다이어트 그거 하는 것도 되게 미안했거든.
음,
그 미안한 마음이 있다든지 이런 거가 있어야 되는데 보통의 사람들은 그렇게 안 하니까.
음.
그러니까 아이디어를 쉐어하고 쉐어해서 뭔가 수익이 나면 또 쉐어할 수 있고 이렇게 생각이 가져가야 되는데 일단 how to부터 열심히 사용법을.
좀 더
How to부터 열심히 부지런히. 세상 how to 할 게 많다고.
디자인할 때도 how to가 중요해.
그러니까는 앤트윤의 how to 해가지고 너의 삶이 앤트야.
괜찮다. 앤트윤의 how to. 오, 괜찮다. 제목.
예쁘게 로고를 만들어 제발 please.
앤트윤의 how to.
식당 가서 주문 어떻게 해도 how to가 가능해.
아, 그건 임대현.
임대현이 좀 만나줘야겠네. 누가 말리니 걔를. 진짜 그렇지 않니? 누가 말려 걔를. 임대현이는 요리하는 것도 잘하는데 잘생겨가지고.
저러고 그러니까 좀 애가 좀 창의적인 그걸
아니 우리가 우리 채널에, 아니 앤트윤 채널에 다른 매뉴얼로 앤트윤과 친구들 한 명 안 가고 데니얼.
진짜 임대원 가지고 할 만한 거 많긴 한데 애가 진짜 이놈 새끼가 이사를 가버리는 바람에.
그러니까 아니 그래서 앤트윤의 친구들 하라니까 그러면은 태정태세 문대세 한 번씩 할 수 있고 나는 앤트윤도 개미 여자 개미 하나 만들었으면 좋겠다. <laughs> 우리는 모두 개미잖아. 네가 그리기 좋은 건 개미. 앤트윤 그거를 살려가지고 개미 정윤 아니야?
맞아요. 저 쉬지 않고 이래가지고 별명이 개미였는데.
그러니까 그런 뭔가 로고로 너의 시그니처를 만들어. 당장 디자인에 들어가도록 <laughs> 내가 숙제를 줄게. 아니면 앤트윤에다 끝에 개미가 이렇게 걸치고 있는 거라든지. 그래서 사람들한테 각인시키는 것도. 그래서 앤트윤 개미의 사용법이고 개미의 친구들 얼마나 개미처럼 일하고 있는지 보여줘.
원래 이렇게 개미, 제 별명에서 개미 자체를 캐릭터하거나 뭔가 그렇게 그 개미를 가지고서 이미지라고 쓸 생각은 없었거든요. 그냥 그 앤트윤 스펠 자체가 이뻐가지고 그냥 가져갔다 해서 가져간 거였는데.
아니야, 개미 그거 쓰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왜냐면 개미 투자자 뭐 개미 그런 걸 많이 하잖아. 그러니까 나쁜 의미의 개미가 아니니까 너를 위해 너의 재능을 쓰도록 해. 그 귀여운 개미를 그래서 너의 앤트윤 거기 끝에다가 뭐 이렇게 걸쳐도 되고 점처럼 방송국 개미 <laughs> 모든 개 할게 너무 많지 않니?
일단은 나눠서 촬영해야겠다 이제. 너무 지금 다 브이로그를 한 대 묶어가지고 그 안에 친구도 만난 것도 들어가 있고 일상 영상도 들어가고 하다.
그러니까 그러면 안 돼. 이게 분류가 딱 돼야 돼. 끝없이 아이디어를 줄게. 끝없이 만들어서 잘 돼서 언니도 쉐어해주고 그래. <laughs> 아이디어 제공을 할게. 진짜 햇빛이 끝까지 들어오네.
저 이제는 저거에 반사돼가지고 얼굴 때리고.
반사돼서 그렇구나.
You say, as long as I'm here, no one can hurt you. Don't
설탕 한 컵. 꺼줍니다.
제보자의 용기로 경찰에 유착 문제가 드러.